남을 배려를 많이 해줘요, 이분들이.
네.
그래서 자기가 좀 싫어도 그냥 뭐 하자 그러면은 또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디 묻어서 가지 말라고.
음.
그러니까 뭐 하자면은 그냥 아니라고 얘기해야 돼.
음.
내가 봤을 때 아닌 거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
네. 음.
yes와 no를 분명히 하셔라. 그래야 좋다.
아, 그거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미금신당입니다.
네. 오늘 저도 2025년 을사년에 또 미리 보는 신년 운세로 오늘 저희가 원숭이띠 운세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 점사를 보시니까 신점으로 느껴봤을 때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아유, 보면은 나는 없네. 나는 없어. 내가 벌어서 식구들 벌어먹이고 부모 형제 벌어먹이고 보면은 원숭이띠가 자기 희생정신도 강하고요.
음, 음, 음,
보면 굉장히 의리가 있어.
음,
그리고 내가 안 먹고 안 입어도 부모 형제한테는 굉장히 잘해.
음,
그러니까 효자 효녀가 많으셔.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리고 끼도 많고 그래서 한량기도 많으신데 자기 일을 하면서 끼를 부리는 사람, 자기 일을 하면서 놀기도 잘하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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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디 가도 이쁨 받고 어디 가도 괜찮고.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내가 되게 재능도 많고 이런 분들이 좀 많은 거잖아요. 오히려 이런 걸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겠네요.
이분들이요, 끼도 많고 눈치도 빠르고 머리도 영석해. 근데 이런 사람들을 이용하는 주변에 알지?
음,
그 파리가 꼬이듯이 그런 사람들이 날파리들이 많이 꼬였어, 그동안은.
음,
근데 본인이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자기한테 잘해주고 뭐 쓸모없는 사람들이라도 이렇게 내치지를 못해, 이 사람들은.
음, 음. 이분들은 정이 많구나.
그렇지. 정이 많아. 정도 많고 참 착해, 어떻게 보면.
음,
그리고 머리가 꽤가 비상한데도 그 알지?
네,
좋은 쪽으로 머리를 잘 쓰는 사람들이야.
음,
나쁜 쪽으로 은큼해가지고 그러지는 않아. 그래서 착하고 효자, 효녀, 참 그런 거를 잘 이게 참 그게 있어요.
네, 음, 음, 음,
이 사람들이 그게 있어. 부모를 많이 생각해요.
음. 아, 어떻게 보면 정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계산하는 거 없이 다 주시는 분들인데, 아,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고, 물론 계산은 누구나 다 하겠지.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거는.
네, 음,
근데 뭐 무조건적인 것도 아니지만은 이분들이 어울렁 더울렁 잘 지내요.
음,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주변에 사람도 늘 있고 좋은 사람도 많고.
음, 음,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잘한다고 보거든요. 대인관계를 잘해요.
어, 네네네. 아, 그러면 선생님, 오히려 우리 원숭이띠분들 이렇게 잘해주고 정말 많이 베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배신을 당하는 상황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많지, 많지요.
아,
그러니까는 나를 왜 그렇게 뭐 그런 식으로 만드냐, 이런 식으로 왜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드냐, 이렇게 원망도 많은데, 근데
음. 음.
본인이 알고도 봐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알면서도 그냥
알면서도 그냥 다 알지. 아는데도 봐주는 거고 이해해 주려고 하는 거고.
음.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착하지. 마음이 넓고, 재주도 많고 똑똑하고 또 남을 배려를 많이 해줘요, 이분들이.
음. 음.
그래서 자기가 좀 싫어도 그냥 뭐 하자 그러면은 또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디 묻어서 가지 말라고.
네. 음.
그러니까 뭐 하자면은 그냥 아니라고 얘기해야 돼.
음.
내가 봤을 땐 아닌 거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
네. 음.
yes와 no를 분명히 하셔라. 그래야 좋다.
아, 그거는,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삼재였잖아요. 예, 최근 3년 동안 삼재였고 지금까지 아직 나가는 삼재인데 이 삼재의 시기 좀 어떻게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맞아. 삼재, 관재까지 걸려가지고 몸수도 안 좋고 돈은 씨가 마르고 미칠 뻔하는 사람들이 많어, 여기는.
음.
그리고 이 관재 같은 게 특히 많이 들어왔다, 여기.
음.
관재, 소송, 송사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특히 원숭이띠가 삼재에 관재가 많이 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일이 스탑이 되고 또 금전이 좀 막히는 기운이야.
음. 네.
그러니까 요놈의 관재, 요것들이 이 원숭이들한테 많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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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재가.
그럼 삼재 동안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좀 잃기도 많이 잃었고 좀 속상하기도 많이 속상했던.
마음 많이 다치지.
음.
세상을 내가 잘못 살았나 이런 후회도 원망도 하고 자책도 했지만은 그건 본인들 잘못이 아니고 운이 사나울라니까 그러는 거야.
음. 음. 음.
별거 아닌 거에 관재가 꼬여.
음. 네.
별거 아닌 거에 문제가 생겨서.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것, 이런 작은 것에 문제가 생긴 그런 형국이었거든요.
네네네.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셨던 시기였겠네요.
마음고생이 많지, 몸고생도 많았고.
음.
그러니까 뭐 몸도 조금 뭐 어디 그냥 여기저기 아픈 거야.
음.
여기저기 여기저기 뭐 감기 걸렸다, 몸살 났다, 뭐 했다, 뭐 했다.
네. 음. 음.
계속 몸수도 안 좋고 몸이 이유 없이 이렇게 처지고 그런 기운들이 좀 많았어요.
네. 음.
그러니까 운기가 내려가니까 몸에 기가 빠지니까 몸도 아프는 거야, 자주.
음.
그러니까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음. 네. 아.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분한테 좋은 기운들이 좀 많이 들어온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을사년에는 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좀 복구할 수 있는 운기들이 좀 오는 건가요?
내년에는 일단 건강이나 이런 기능적인 거, 면역 기능적인 게 많이 올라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운이 올라가면 면역력도 세져.
음.
그리고 잘 안 아파.
음.
근데 운이 떨어지면 몸이 아파, 원래. 사람 몸이 그래요.
네.
기의 흐름에 따라서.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몸이 아팠던, 이유 없이 아팠던 분들도 그러니까는 내년에는 좀 건강도 회복하겠고 관재도 해결이 되겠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하는 일도 다시 원상 복구돼서 원하는 대로 다시 잘 흘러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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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이 뭐 이렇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는 성격도 아니고 자기 재주로 먹고 살으라 그랬어.
음. 음음음.
이 양반들은.
네.
기술이나 재주로 먹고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 그러니까 그쪽의 분야에서도 내년에는 좀 잘 이제 발휘를 해서 내년에는 그래도 꾸준하게 그냥 안정되게 안정권에 올라가서 괜찮겠다.
음음음. 음.
몸 아파서 그동안 못했던 것들도 장사 기운도 올라가고 하니까 걱정 없다 그러셔.
음. 네. 아, 그런 거는 괜찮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 우리 원숭이띠 분들 아무래도 제일 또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운일 것 같은데요. 을사년에 우리 금전운 어떻게 보이실까요?
지금보다는 조금 나은데 금전은 장사, 자영업 이런 분들은 좀 올라가는 기운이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야 뭐 진급밖에 더 있나 뭐 그런 것들 빼고는 뭐 올해보다는 무탈하고 올해보다는 조금 나아지니까 괜찮아 보여요.
음. 음. 음.
금전도.
음. 아, 그건 좀 괜찮다.
일단 몸도 일신도 편안하고 금전도 뭐 잘 이제 막힘없이 이렇게 흘러가고 뭐 돈 나가는 일이 없다는 거지.
음. 음.
돈 나가는 일.
아, 돈 나가는 일은 없다.
아니 뻔하지.
오.
월급 받아가지고 뭐 적금 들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은 그게 그 돈인데 여기다가 돈이 나가버리면은 손해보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마이너스가 되잖아.
네.
그런 일이 없다는 거지. 큰 돈 나가는 일이 없으니까 괜찮고 자영업자도 괜찮고.
음. 어. 어. 그러면 선생님, 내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 새로운 변화나 도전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었다면은 그런 것들을 해놓은 것도 괜찮나요, 선생님?
새로운 변화나 도전보다는 지금 하시는 일에 박차를 가하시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네.
새로운 기운보다는.
아, 새로운 기운보다는 그냥 지금 하는 거를 쭉 이어나가라, 오히려.
그렇지. 뭐 새로운 거를 도전하는 것보다는 그냥 하시는 거에 더 최선을 다하시는 게 좋겠다.
차라리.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아무래도 우리 원숭이띠 분 아까 말씀하시기를 인간으로 인한 상처도 많이 받았고 배신도 많이 당했던 분들인데 이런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의 흘러가는 운기는 을사년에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분들이 내년에 새로운 인연이 많이 들어와요.
음.
그래서 내년에 짝이 없는 분들 있잖아.
네.
내년에 그 짝을 만나는 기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오거든.
네네네.
인연, 연인 이런 게 많이 들어와요.
음.
사람이 많이 들어온다고.
음.
근데 거기다가 이제 독신인 사람들이나 혼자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쵸.
새로운 인연이 가장 이분들한테는 좀 가장 좋게. 금전 이런 거를 떠나서 새로운 인연을, 좋은 인연을 만나는 기운이 많아요.
음. 네. 음.
특히 연인, 결혼할 사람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생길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음.
애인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이거지.
그러면은 내년에 그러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좋은 인연이 들어오고 내가 좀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어쩌면 그 사람하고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쩌면 외로운 사람에게 등을 기댈 수 있는 그런 큰 나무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기인으로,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하는 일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사람이 이 사람들에게는 내년에 돈이고 행운이다.
어. 어. 어.
좋네요. 뭐.
네.
그러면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 어떻게 보면 을사년 한 해 내가 지금까지 이 삼재 동안 힘들었던 것들을 좀 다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관재는 이제 올해 넘어가면 해결이 좀 될 거고, 완벽히. 그러고 이분들은 사람이 귀인이 들어오는 기운이니까 사람으로 이제 괜찮은 기운이거든요.
네.
귀인 최고야.
귀인.
귀인.
귀인이 최고.
귀인이 최고야, 이 사람들은.
좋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정말 힘들었던 삼재였어요. 원숭이 분들이.
음.
가정에 분란도 많았고 속상한 일도 많으셨고 거기다가 금전도 막혀있고 몸수도 좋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이분들이 많이 삼재가 많이 안 좋게 들어왔거든요.
음. 네.
특히 40대 되시는 잔내비띠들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네. 음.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내년에 그런 것들이 싹 벗겨지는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올해 마지막 남은 한 해까지 잘 이렇게 버티시고 용기를 좀 가지시면 내년에 4월 이후부터 좋아지니까 괜찮다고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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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참 좋겠어요.
음.
내년에 또 좋은 사람을 또 만날 수 있고요.
네.
또 좋은 분으로 인해서 내가 또 하는 일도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하셔서 내년 운은 제가 굉장히 좋다 봅니다.
음.
원숭이들을. 네네.
괜찮네요.
많이 힘들었어. 고생 많으셨어.
어쨌든 그러면 좋은 기운들 좀 많이 들어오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네요, 선생님.
그럼요.
하지만 귀인이 최고다.
귀인이 최고죠, 귀인이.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어쨌든 오늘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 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네.
개별적으로 아무래도 본인 또 생년월일 넣어서 보게 되면 아예 또 다르게 운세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정말로 운은 다르죠.
음.
누구는 좋고 누구는 나쁘고 누구는 뭐 좋다가 나쁠 수 있고, 이 운이라는 거는 운은 흘러가잖아요.
음. 네.
흘러가고 오고 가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운의 흐름을 잘 파악을 하셔야 돼. 특히나 어떤 부분에 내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선생님들을 만나셔가지고 정말 조언을 좀 받으시는 게, 우리는 조언을 주는 사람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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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의 그 영검을 받아서 공수를 줬을 때는 이 사람이 앞으로 조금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가셔라 라고 조언을 주기 때문에 선생님들 좀 괜찮은 분들 만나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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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달라요.
아, 맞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하신 띠만 보고 말씀하신 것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추가적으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갑진년 잘 지내고 내년에 다가오는 을사년에 우리 원숭이 분들 아이고 정말 재주도 많고 사람들도 정말 명랑하고 정말 착하신 분들도 많은데, 그러면 사람 때문에 힘들었고 송사에 휘말렸고 몸 수전도 안 좋고 돈도 깨먹고 여러모로 복합적으로 이분들한테 힘들었던 갑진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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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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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잘 보내시고 새로운 을사년을 맞아서 정말 행운이 가득하고 재수가 많은 그런 한 해가 돼서 일어서시길 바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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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